와, 힘 되게 쓰네, 되게 써. 와, 따 씨알 좋다. 우와, 따 씨알 좋다. 수고합니다. 예, 바구니 다, 나. 자, 또 히트. 어, 히트. 몇 메다?
삼십오.
자, 삼십오. 자, 이것도 입질해서 한다. 자, 시간 좋다. 와, 따. 잘 올라온다. 천천히 막 손만 한번 봐보이소. 저, 어, 그것도 올라오고, 씨알, 씨알 좋다. 아, 씨알 좋습니다. 많이 잡아놨네. 자, 히트. 자, 사장님, 히트. 예?
삼십오.
자, 삼십오. 얘도 올라오고. 잘 좋습니다. 쭉쭉 째는, 예. 쌀 다 좋네. 고등어도 씨알이 막 장난 아니다. 자, 생, 생미기도 좀 물든가, 얘. 아직 안 늘어?
갈치가 더 잘 먹는 것 같은데.
아, 갈치미끼가. 어, 히트. 자, 히트.
예.
예. 어, 뒤로, 줄이 왜 뒤로 갔노?
삼십오.
고등어 아이가. 일단 카트. 자, 삼십팔.
자, 열심히 불러야 당신 나왔다. 다시!
자, 사십.
야, 이거 씨알 좋네.
아, 따, 못 된다. 아, 따. 아, 따, 힘 좋다. 힘세. 뒤에는 좀 물고 있습니까? 뒤에는 있습니까? 예?
삼십팔.
아, 삼십팔. 여기도 뭐 푹푹하네. 낚시대 하나 빠 못 보고. 천천히 해보시죠, 천천히. 딱 투둑투둑 하면 조금 기다려주는 중요합니다. 예. 투둑투둑 하면 기다려주는 거 중요합니다.
사십.
자, 사실, 이거, 딱 투둑, 딱 기다려, 기다려. 예, 옆에 하시는 분 딱, 예. 기다려줘야 돼. 자, 씨알 조심 돼.
사십.
자, 어. 예, 저도 사십.
삼십오. 한 사십일 내가 가지고.
야, 더블 히트. 삼 히트.
두 리터.
예.